자, 그럼 13번부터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3번. 문제를 보면 그림 가는 수평면에 정지해 있는 질량 M인 물체의 힘이 수평 방향으로 작용하는 것을 나타낸 것이고, 나는 시간에 따른 힘의 크기를 나타냈다. 자, 시간에 따른 힘의 크기 FT 그래프예요. FT 그래프에서 면적은 바로 충격량이죠. 이게 바로 A고 이게 바로 B입니다. 그리고 B에 여기가 F, 여기가 2F라고 나와 있네요. 그럼 그때 기역 A의 경우 총 받은 충격량은 얼마죠? 2분의 1 곱하기 2F 곱하기 T면 FT가 맞나요? 지금 시간이 T일 때? 아, 2T네요. 잠시만요. 2T고 T일 때. 그럼 다시 A의 경우 T일 때 시간이 T면 2분의 1 곱하기 F 곱하기 T가 이 충격량이 운동량의 변화량인데 초기 운동량은 속력이 0이니까 0이죠. 나중에 운동량 M, V가 되겠네요. 지금 M이 맞죠? 그러면 속력은 뭐가 되죠? 2m분의 FT가 됩니다. 기역에서 뭐라고 했어요? M분의 FT니까 기역은 틀린 보기. 니은. B의 경우 2t일 때 물체의 운동에너지는 m분의 2F제곱 T제곱입니다. 2t의 경우 받은 충격량은 얼마죠? 2t의 경우 2FT입니다. 맞죠? 이게 얘도 정진 상태에서 출발을 했으니까 mv겠네요. 그럼 V는 여기서 m분의 2FT인 거. 그러면 이때 운동에너지는 2분의 1 곱하기 m 곱하기 v제곱 4f제곱 t제곱이 나오겠네요. M 지워지고 2 약분되면 m분의 2f제곱 t제곱. 이게 바로 니은의 m분의 2f제곱 t제곱. 맞는 보기 디귿. 0부터 t까지 물체 이동거리는 A와 B의 경우가 같다. 물체 이동거리가 같다. 자, 이거를 보면 지금 이 뭐 시각이 t일 때 그리고 2t일 때 이렇게 속력을 구했는데, 자, 여러분 여기서는 어떤 걸 구하는 게 편할까요? 한번 이 식을 생각을 해볼까요? 자, 이동거리입니다. 이동거리. 물체 이동거리. S는 V0t 플러스 2분의 1 at제곱이라는 식이 기억나죠? 그쵸? 근데 V0가 0이니까 2분의 1 at제곱인데 지금 2분의 1 at제곱이 나왔어요. 그러면 만약에 시간이 같다면 A에 따라서 바뀌는 거 이해되시죠? 지금 A에 따라서 바뀌어요. 그러면 이 A가 몇이냐? B의 경우는 항상 A가 m분의 F고 A의 경우 바뀝니다. 근데 지금 0부터 t까지예요. 0부터 t까지.
0부터 t까지면 항상 B의 가속도가 더 큽니다. 그러니까 B의 가속도가 A의 가속도보다 항상 큽니다. 0부터 t까지는. 맞죠? 그래프상 그렇으니까. 근데 A와 B의 경우가 같다? 아니요, 같을 수가 없죠. 이 A가 애초에 다른데. 그래서 디귿은 틀린 보기입니다. 따라서 답은 니은만 맞는 거 1번이 되겠네요. 아시겠어요? 자, 그 다음에 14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4번. 아, 여기 잘 안 보이죠? 여기 14번이에요. 번호 14. 여기다가 붙일게요. 자, 이거는요, 딱 봐도, 아, 역학적 에너지 보존 문제예요. 이걸 어떻게 푸냐? 맨 처음에 2분의 1 mv0 제곱이에요. 지금 m이 나와 있나요? 질량은 안 나와 있는데, 이 물체 질량을 m이라고 둘게요. 2분의 1 mv0 제곱. 얘가 일단 위치 에너지가 h만큼 증가했어요. H만큼 증가하고, 그리고 저기서 힘이 작용하는 구간 F, D예요. 이 힘만큼 일을 했으니까 원래 있는 운동에너지가 증가된 위치 에너지, 그리고 여기서 사용된 힘이 쓴 에너지 1, 요거까지 된 거죠. 그럼 이 F는 뭐식이냐? 아, MA라고 쓸 수 있겠죠. F는 MA니까. 자, 그럼 M 양변에 지워주고 저희가 구하는 건 뭐예요 지금? 힘이 작용하는 구간에서 물체 가속도의 크기를 구해야 돼요. 그럼 봅시다. 얘만 남겨주면 AD는 이렇게. 자, AD는 뭐예요? AD는 2분의 1 V0 제곱 마이너스 GH네요. 그럼 A는 2D분의 V0 제곱 마이너스 D분의 GH인데 이걸 다루고 있는 게 몇 번? 아, 답은 5번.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그럼 이제 15번, 16번 두 문제만 남았어요. 2점 수능 테스트에서 지우고 있는 동안은 알아서 영상을 뒤로 넘기시고. 자, 번호판이 일그러지네요. 14, 13, 12, 15, 16 두 문제 남았습니다. 15번부터 보겠습니다. 15번. 그림은 직선 경로를 따라 한쪽 방향으로 운동하는 질량 M인 물체 운동량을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 운동량입니다. <clears throat> 그럼 볼게요. 지금 운동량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가 P0고 여기가 3T 그리고 5T, T, P 이런 그래프예요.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한쪽 방향으로만 운동한다고 했어요. 질량은 M이고.
기역 봅시다. 2t일 때 물체의 속력은 m분의 2p0이다. 2t일 때 운동량은 p0였어요. 근데 지금 속력을 구하는 거예요. 얘가 mv겠네요. 그럼 v는 뭐예요? m분의 p0. 바로 틀렸네요. 니은. 3t부터 5t까지 물체가 받은 충격량의 방향은 운동량의 운동 방향과 반대이다. 그래야 얘가 속도가 감소하겠죠. 그쵸? 디귿. 자, 니은은 좀 더 설명을 해드리자면 물체가 충격량을 반대로 받아야 운동량이 변화가 되는 거겠죠. 그쵸? 충격량을 만약에 같은 방향으로 줬어요. 그러면 운동량이 있는데 충격량이 같은 방향으로 가면 더 가겠죠. 그쵸? 자, 디귿. 4t일 때 물체의 가속도의 크기는 mt분의 p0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지금 요 기울기를 한번 구해볼까요? 기울기. 3t에서 5t까지 기울기가 2t분의 p0입니다. 기울기가 2t분의 p0예요. 요거를 다시 쓰면 2t분의 mv입니다. 요 v는 요때 이 v예요. 그러면 지금 저희가 가속도의 크기를 구해야 돼요. 4t일 때 어떤 힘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요런 상황이 발생을 한 겁니다. 맞아요. 그럼 한번 이렇게 봅시다. 지금 가속도를 구해야 되니까 결과적으로 여기서 멈췄어요. 여기서 멈췄죠. 아, V는 V0 마이너스 AT인 거 맞나요? 원래 V0가 초기 속도 그리고 마이너스 AT 했더니 아, 얘가 0이구나. 0이구나. 이때는 근데 다만 2AT겠죠. 맞아요. 자, 이 구간은요, 정말 이렇게 일직선으로 기울기가 똑같이 감소를 해요. 이 운동량이 감소를 한다는 거는 질량은 그대로죠. 시간도 고유변수입니다. 근데 속력이 일정한 기울기로 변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3t에서 5t 요 구간에서는 항상 속력이 일정한 속도로 일정한 정도로 감속하는 겁니다. 즉 가속도가 일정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요때 가속도를 구해줘도 되겠죠. 그러면 2at가 m분의 p0니까 따라서 a는 2mt분의 p0가 됩니다. 그래서 디귿이 틀렸고요. 답은 니은만 맞아서 2번이 되겠네요.
맞아요. 마지막 대망의 16번입니다. 마지막인데 요 16번을 복잡하게 풀 수도 있고 단순하게 풀 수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 문제를 이해를 하고 다른 방향으로 생각을 해보면 정말 쉽게 풀려요. 근데 만약에 그 이해가 조금 어렵다 하시면 제가 어려운 방법으로도 풀어드릴 겁니다. 일단은 쉬운 방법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렇게 했는데 가에서 A의 중력 포텐셜 에너지 감소량과 나에서 A, B의 운동에너지 증가량의 합은 서로 같았다라고 합니다. 얘가 가고요. 나 상황은 지금 도르래에서 얘가 A, 얘가 B인 상태입니다. A에서 요 가에서 한번 역학적 에너지식을 써볼까요? 감소된 A potential 에너지, 얘가 뭐예요? A, B의 운동 에너지죠. 뭐 증가된, 맞아요? 여기서는 어떻게 될까요? B 쪽으로 기울어진다고 칠까요? B가 좀 더 크니까 B 쪽으로 기울어진다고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어차피 보기에서도 MA 대 MB가 좀 더 커요. 그러면 여기서는 B 쪽으로 얘가 내려간다고 가정을 해보면 감소된 B의 포텐셜 에너지, 얘는 뭐예요? 증가된 A potential 에너지에다가 더하기 A, B의 운동 에너지, 증가된 AB의 운동 에너지. 얘가 이렇게 다 합쳐진 거죠. 근데 지금 문제에서 뭐가 같다 했어요? AB, 자, A에서 중력 포텐셜 에너지 감소량과 B에서 AB의 운동 에너지 증가량의 합은 서로 같았다. 얘랑 얘가 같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증가된 AB의 운동 에너지는 여기서 감소된 B의 포텐셜 에너지에다가 증가된 A potential 에너지를 뺀 값이 된 거죠. 맞아요? 일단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어요. 운동에너지의 증가량의 합이 얘랑 같다고 하면 가속도가 동일하다는 뜻입니다. 가속도가. 얘 두 개의 가속도가 같다는 뜻이에요. 이게 무슨 소리냐? 보세요. 여기서 감소된 A의 potential 에너지는 여기서 두 개가 증가된 AB의 운동 에너지와 똑같습니다. 그러면 여기 가에서 증가된 AB의 운동 에너지랑 얘에서 증가된 AB의 운동 에너지랑 같다는 거예요. 나머지 다 필요 없이. 일단 얘가 지금 요 값이랑, 자, 파란색으로 표시를 할게요. 지금 요 값이랑 요 값이 같다는 거예요. 요 두 상황에서. 증가된 운동 에너지가 같다고 하면 얘네 둘의 가속도가 동일하다는 뜻입니다. 아시겠어요? 이제 남은 건 뭐예요? 운동 방정식. 여기 MAG-T가 MAA고요. T는 MB의 A입니다. 더해버리면 MAG는 MA 더하기 MB A고 A는 MA 더하기 MB 분의 MAG입니다. 여기서는 어떻게 돼요? MBG-T가 MBA고 또 T-MAG가 MAA예요. 얘네 더하면 어떻게 되죠? MB-MA G가 MA 플러스 MB A입니다. 여기서 가속도를 구하면 MA 플러스 MB분의 MB-MA입니다. 근데 아까 요 해석에 의해서 얘랑 얘의 값이 같아야 되니까 어떻게 되죠? MA는 MB-MA. 따라서 MB는 2MA니까 MA 대 MB는 1대 2가 돼서 답은 1번이 되겠네요. 아시겠나요? 지금 이게 요 문제 상황을 해석해서 운동 방정식을 세워서 푼 풀입니다. 16번은 굉장히 고난이도의 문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요 가속도가 동일하다는 개념을 딱 와닿으셔야 돼요. 첫 번째, 이거를 뭐를 알아야 되냐? 아, 여기서 감소된 A의 potential 에너지가 A, B의 증가된 운동 에너지랑 같은데, 얘가 여기서도 똑같다. 그러면 요 두 개의 가속도가 동일하다는 뜻입니다. 가속도가 동일하다. 그러면 뭐를 세워라? 아, 운동 방정식 통해서 가속도 구하고 얘는 두 개가 같다고 하면 아, 이렇게 구할 수 있구나. 근데 만약에 이거를 못했다. <clears throat> 이거를 알아내지 못했다 라고 하면 어떻게 할까요?
자, 일단 요 풀이가 하나 있어요. 요 풀이가 정석적인 풀이입니다. 요 풀이가 뭐 좋은 풀이? 뭐 수능에 알맞는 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거보다 더 빠른 풀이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이런 풀이가 있어요. 자, 잠깐 지우고. <coughs> 죄송합니다. 자, 요 운동 방정식을 세우는 건 똑같아요. 근데 만약에 이거 가속도가 동일하다는 걸 모르겠어. 이걸 모르겠어. 그럼 어떻게 풀어요? 모를 수도 있죠. 딱 봤는데 이게 가속도가 왜 동일하지? 모를 수가 있어요. 그럼 이때 이걸 쓰는 겁니다. 감소된 potential 에너지를 직접 구합니다. 어떻게? S는 V0t 플러스 2분의 1 AT제곱이 있죠. 같은 시간만큼 이렇게 내려왔을 때 감소된, 자, 지금 보면 <clears throat> 같은 시간 동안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러면 t라는 시간 동안 얘가 운동을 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감소된 A의 potential 에너지는 뭐예요? M, A, G, H인데 H가 뭐죠? H는 V0t 플러스 2분의 1 AT제곱 2분의 1 A가 요겁니다. 얘를 A1, 얘를 A2라고 할게요. 편의상 A1 T제곱. 이게 B의 감소된 potential 에너지에서 증가된 A의 potential을 뺀 값입니다. 어떻게 써야 될까요? 감소된 B의 potential 에너지는 MBG의 2분의 1 A2T의 제곱에서 잠시만요. 자, 요거에다가 MAG의 2분의 1에 A2T 제곱 요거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왜 이거를 더하나요? 잘 생각해보세요. 자, 감소된 B potential 에너지, 증가된 A potential 에너지를 반대로 넘겨줬어요. 그러면 마이너스 증가된 A의 potential 에너지입니다. 마이너스 증가된은 무슨 소리예요? 감소된. 그러니까 지금 다 감소된을 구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다 더해주는 겁니다. T제곱, T제곱 다 날라가고요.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G, G, G 다 날라갑니다. 이제 이거 계산만 하면 돼요. 계산만 하면 돼요. 계산을 얼른 해볼게요. A1을 잘 생각해봅시다. 지금 A1, A2, A2가 있는데 다 분모는 같아요. 분모도 같고 G도 똑같습니다. 분모랑 G를 한 번에 약분해서 생각을 해보면 바로 나옵니다. MA 제곱이 여기 남겠죠. 다음에 A2에서 분모 다 사라지고 MB제곱 마이너스 MAMB 더하기 MA가 남아있죠. MA MB 마이너스 MA 제곱 이렇게 나오나요? 다시 잠깐만요. 아까 실수했네요. 그럴 리가 없죠. 자, 다시. 자, 증가된 A의 potential 에너지를 다시 빼줘야 돼요. 제가 아까 잘못 말했어요. 증가된 A potential 에너지를 해당하는 만큼 이거를 빼줘야 되죠, 지금. 어쨌든 얘가 아까 말은 다시 무시하시고 다시 들어보세요. 자, B가 이렇게 감소된 potential 에너지예요. 지금 감소된 potential 에너지를 비교하고 싶은데 여기선 증가된 A potential 에너지를 뺀 값이 얘랑 같아야 되는 거잖아요. 증가된 A potential 에너지는 요만큼입니다. 그러면 얘를 빼줘야죠. 제가 살짝 정신이 나갔었나봐요. 마이너스, 그럼 플러스. MA 제곱이 사라집니다. 그러면 얘 풀면 MB는 2MA라는 식이 나오겠군요. 맞나요? 제가 살짝 헷갈리게 했을 수도 있는데 16번은 이렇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요거를 보고 얘네 두 개 가속도가 동일하다를 캐치하지 못했다면 직접 구하세요. 다만 수능에서 이렇게 풀면 시간을 많이 허비하긴 합니다. 이렇게 가속도가 동일하다는 거 바로 캐치해서 하시면 정말 편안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2점 수능 테스트가 끝났고요. 잠시 쉬었다가 3점 수능 테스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